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지구 신봉동 자이 일 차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장을 맡고 있는 장태동입니다. 최근 제가 세 차례에 걸쳐서 신봉동의 교통 개선과 주거 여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동백역하고 신봉동 간 도시철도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것이 되면 과연 어떻게 철도망 개선이 이루어지고 어떻게 편의성이 증대되는지 물어오셔서 제가 오늘은 짧게 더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인시는 금년 칠월에 용인 동백역, 그리고 지티엑스 구성역, 성복역, 신봉동을 연결하는 십오 킬로미터 구간의 도시철도 연구 용역을 하기로 발표했습니다. 내년 칠월 말이면 이 연구 용역이 끝나게 되는데, 예비 타당성 조사 결과 비씨, 즉 베네핏 대 코스트가 되겠습니다. 영 점 칠 이상이면은 이 계획이 확정되게 되는 것입니다. 신봉지구의 경우 현재는 사만 명 정도가 거주하지만 지하철이 전혀 없는 상태이고, 신봉 이 지구가 내년부터 개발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면 육만여 명의 인구로, 어, 증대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 추진 타당성이 대단히 높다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 백군기 시장까지 강한 의지를 드러내고 있어 이 사업, 어, 예비 타당성 조사가 무난하게 통과될 것으로, 어, 기대됩니다. 그 이후에 경기도 철도망 계획에 포함하여 국가철도망 계획으로 확정시켜서 국비를 투입하여 이 사업 공사를 추진하게 되는 수순으로 그런 진행을 하게 돼 있습니다. 특히 이번 노선에 관심이 큰 것은 플랫폼 시티 구성 지티엑스역을 중심으로 재편될 용인의 중심 지역을 관통하게 되고, 실제로 이 계획이 완성될 경우 신봉지구는 구성역 지티엑스와 신분당선을 연결하는 직통 노선이 생기게 되는 셈입니다. 이미 교통 전문가들은 용인 동백에서 구성 지티엑스역을 거쳐 신봉지구에 새롭게 조성되는 노선이 용인의 인구 밀집 지역과 중심 지역을 지나게 되므로 용인의 새로운 골드라인이 형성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동백 신봉역 도시철도가 구성역 지티엑스역과 연결된, 연결된다는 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 정거장만 가면 신분당선으로 환승할 수 있는 성복역을 지나고, 또 거기서 한 정거장만 더 가면 곧바로 구성역 지티엑스역과 연결된다는 그런 점입니다. 자, 현재 동탄역에서 지제역, 오송역으로 가서 경부선과 호남선으로 연결되는 에스알티역이 있습니다. 이 역이 서울 쪽으로 연장되어 동탄역에서 구성 지티엑스역, 성남역, 수서역, 삼성역까지 노선이 개설되는 것이며 이천이십삼 년 구성역이 완공되면 구성역에서 수서까지 십 분, 삼성역까지 십삼 분, 서울역까지 십구 분이면은 어, 도착하게 됩니다. 구성역에서 지티엑스 노선에 진입하여 삼성역을 거쳐서 서울역까지만 가면 수도권 광역 급행열차 지티엑스 에이비씨 노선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교통 개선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제가 힘이 날 수 있도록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라며 저도 더 여러분들의 관심 속에서 좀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그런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